손 떼세요. 이게 이쪽으로 해서 들어왔네. 문을 깨고. 다행히 창문을 하나밖에 안 깼네. 이거 문 좀 다세요, 먼저. 문 달고 얘는 잘 놔두고. 여기서 들어오셨네. 네. 마지막으로 입고 계셨던 옷인가? 어우, 방이 엄청 뜨겁네.
아휴, 이게 이사 온 지 얼마 안 되신 것도 있지만 또 금방 이사 나갈 거 생각해서 박스를 이렇게 놔두셨구나. 아휴. 와, 무슨 약이야 이게? 뭐야, 무슨 약인지 안 써져 있어? 아니, 여기 약 무슨 약인지를 써졌던데? 나이가 젊으시던데? 이제 올해 환갑이셔. 어쩌시 이거 좀. 이제 환갑이신데 이거 벌써. 아휴. 아, 이렇게 약이 많은데 왜 또 약주를 이렇게 드시고. 아휴, 참. 무슨 약인지 보이지도 않네, 이게. 아휴. 뭐야? 대형 폐기물? 아이고, 이걸 의자를 주워오셨구나, 또. 대형 폐기물 스티커가 붙어있네. 아휴. 아이고.
아유, 담배를 하도 많이 태우셔갖고 이게. 에이구, 노란 물이 계속 나오네. 니코틴. 아, 냄새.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
아, 그래?
아니요, 하고 있어요.
짐이 많나요?
아니요, 뭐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정리할 게 좀 있고 그래서 제가 뭐 서류 종류하고 집 계약서하고는 잘 찾아놨어요. 핸드폰, 통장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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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랑 전화 통화하셨던 분이세요? 따님이세요?
예, 아, 예, 예. 친아버지고, 네, 사정에서도 아빠가 좀 네, 네, 네.
그랬구나. 예. 통장이 두 개 더 있더라. 저희가 나갈 때
이거 삐삐하는 차키 아니야. 그냥 이렇게 열고.
소독을 잘 해놓고 나가면 걱정 없으실 거예요.
뭐라는 거야?
예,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몰라, 하여튼. 아, 그게, 네.
뭐 보통 냄새는 지금 아닌데 지금
거기 검안실에서 기름이 너무 많이 나왔다, 부패가 심하다, 7일 된 것 치고 너무 심하다라고 해서 그 영상을 많이 보잖아요.
아이고, 보일러가 그렇게 빵빵하게 틀어져 있는데요. 뭐 몸이 안 좋으니까 최근에 한기 기운도 있고 신경통도 좀 심하셨던 모양이에요.
맞아.
네네.
그래가지고는 그 몸이 안 좋으면 사람이 보일러를 세게 틀어요. 그러니까는 사실 여름 7일보다는 낫을 거예요. 여름에 7일 정도 된 것보다는 아마 지금 보니까 시신 굉장히 검해가지고 안 좋았을 것 같은데, 뭐, 아휴. 그래서 뭐 순천향병원에서 방광암 수술을 하셨더라고요.
네네네.
네, 그 재발한 예, 예.
방광암 수술을 2018년도에 하셨는데 21년도에 재발하셔가지고 또 저기를 하셨는데, 본인 스스로가 좀 의지를 놓으신 것 같아요. 그렇게 술 드시고 그런 거 보니까 술병도 많고, 저게 일부 술병이지 좀 치워가면서 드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약은 약대로 드시고 몸이 안 좋을 때는 또 술은 술대로 드시고 그러다 보니까 몸이 많이 안 좋아지신 것 같아요. 좀 또 혼자 살면 그래요, 남자들. 외로움도 잘 타고. 그러니까 좋은 데 가시라고 많이 빌어드리고 기도해 주시면.